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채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큼한 코랄 피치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1년 전에는 제가 채도가 높은 과즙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복숭아로 물들인 은은하고 잔잔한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데이지크에서 새로 나온 피치 컬렉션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복숭아의 싱그러운 과즙을 담아낸 컬렉션이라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코랄 느낌의 색감들이 많이 나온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여리여리하고 코랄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들이에요. 제가 평소에는 좀 화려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좀 은은하고 잔잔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베이스를 해줄게요. 오늘 베이스는 데이지크 제품입니다. 요즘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베이스를 두껍게 하기가 좀 그런데 되게 얇게 피부 표현이 가능해서 여름 같은 때 딱 바르기 좋은 베이스 제품이에요. 눈썹은 평소에 그리는 느낌대로 일자로 그려줄게요. 이제 방학했거든요, 저희가. 한 3일 전에 방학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방학이 그리 좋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코 쉐딩은 평소보다 좀 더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요새 얼굴에 살이 좀 쪄가지고 턱 쉐딩도 진짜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눈화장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러셔를 바를 차례인데요. 오늘 써줄 블러셔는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3호 피치 블렌딩 제품입니다.
피치 블렌딩은 여리여리한 무드의 4가지 복숭아빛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 어느 톤이든 뜨지 않고 맑고 화사하게 표현해주는 블러셔예요. 보들보들한 터치감이라 경계 없이 자연스러운 블렌딩이 가능해요.
이번에 출시된 4구 블러셔 팔레트는 복숭아 색상의 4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진짜 하나같이 다 너무너무 예쁜 컬러라서 맑고 화사하게 표현이 가능한 블러셔입니다. 저는 오늘 디어 코랄 색상과 플러티 코랄 색상을 발라줄게요. 우선 베이스로 디어 코랄 색상을 먼저 깔아줄게요. 사용감이 보들보들하고 블러 처리한 것처럼 뽀얀 느낌이 나는 블러셔라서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너무 이쁘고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발라도 너무너무 이쁜 블러셔예요. 이 색감이 미쳤어요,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랄 느낌? 두 번째로 플러티 코랄은 좀 더 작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중앙 쪽에 발라줄게요. 너무 이쁜 것 같아. 플러티 코랄은 약간 발랄한 느낌의 코랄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약간 코랄인데 핑크 느낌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같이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블러셔를 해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눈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섀도우 팔레트는 피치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는 14호 피치 스퀴즈 제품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이게 요즘 올리브영에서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거를 가지고 화장을 해볼게요.
피치 스퀴즈는 화사한 피치빛 컬러에 미디어 음영, 딥 음영, 그리고 글리터까지 구성되어 있는 팔레트인데요. 활용도가 높아 사랑스러운 과즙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또 데이지크에서 처음 선보인 02 피치 캔디는 빅 사이즈 글리터를 조합해서 만든 만큼 눈에 발랐을 때 영롱하게 빛나는 글리터입니다. 다만 글리터 입자가 커서 비벼서 바르시기보다는 톡톡 두드려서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베어스킨 컬러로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한 톤 눈두덩이를 밝혀주고 그 다음에 색상을 올려야지 좀 더 색감이 잘 올라오니까 이렇게 밝은 컬러로 밝혀줄게요. 은은하게 펄이 좀 박혀있어서 이 컬러도 이쁩니다, 상당히. 아래 언더 부분에도 발라줄게요. 그다음에 애프리콧 컬러를 발라줄게요. 너무 귀엽잖아요? 여기에 복숭아로 이렇게 진짜 딱 코랄 느낌의 컬러예요. 은은하게 발색이 돼서 너무 튀지도 않고 어떤 메이크업에도 잘 쓸 수 있는 코랄 컬러입니다. 그다음에 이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컬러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데 자세하게 보면은 은은한 골드펄들이 자잘하게 들어가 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손이 자주 갔던 컬러 중에 하나였어요. 언더에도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 진저 코코 색상을 발라줄게요. 이제 음영을 넣어줄 건데 사실 저는 음영을 많이 넣는 거는 선호하지 않거든요. 이 컬러는 너무 딥하지도 않고 음영이 정말 적당하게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샌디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좀 더 딥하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진짜 버릴 컬러 하나 없이 다 너무 컬러들이 이쁜 것 같아요. 쌍꺼풀 라인을 살짝 연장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발라줄게요. 일단 기본적인 음영과 섀도우는 해준 상태고 이제 애교살을 만들어줄게요. 애교살은 최대한 두툼한 느낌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방학하면서 든 생각이 있는데 다이어트를 진짜 마음먹고 딱 굳건하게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어요, 진짜. 이번에는 진짜 꼭 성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찝어주고 저는 이제 속눈썹을 붙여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주고 왔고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제가 이제는 속눈썹을 너무 자주 붙이다 보니까 안 붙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거의 한 몸이 됐어. 그냥 뭐랄까 이제는 속눈썹 없이는 진짜 안 되겠어요.
진짜 속눈썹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일단 이렇게 한쪽이랑 안 한쪽인데 반대쪽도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오늘 아이라인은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데 좀 날렵하게 빼줄게요. 이런 느낌. 그리고 앞트임도 살짝 해줄게요. 이런 느낌. 완전 차이 크죠? 여기랑 여기랑. 아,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번 데이지크 컬렉션에는 색조 제품 말고도 네일 제품이 같이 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색깔이 이쁘길래 발라봤는데 진짜 너무 여리여리하고 너무 이쁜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에는 꼭 한번 발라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눈화장을 마무리해볼 건데요. 이 두 번째 피치 캔디 컬러를 포인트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너무 이쁘죠? 진짜 너무 반짝반짝거리고 진짜 너무 이뻐요. 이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요.
워터블러 틴트는 복숭아 과즙의 5가지 컬러로 여리여리한 복숭아빛의 틴트입니다. 수분 함량 20%의 워터젤 텍스처라 입술에 부드럽게 밀착돼서 편안한 느낌의 틴트입니다. 또 입술의 잔주름을 블러한 듯 메워주고 음파하지 않아도 가볍고 깔끔하게 픽싱되는 틴트예요. 처음 발랐을 땐 촉촉하게 발리지만 실키하게 마무리되는 반전 텍스처의 틴트예요.
이 5 컬러 중에서 저는 3호 피치 에이드 색상을 먼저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 틴트는 처음에 발랐을 때는 진짜 촉촉한데 한 3초 지나면 진짜 보송해지는 그런 마무리감의 틴트예요. 요즘 같은 마스크 시국에 정말 너무 좋은 틴트예요. 묻어남이 진짜 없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저는 입이 조금 옹졸하게 생겨가지고 입꼬리 부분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어플리케이터가 플랫 타입이라서 이런 입꼬리 쪽에도 바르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 틴트를 써본 결과 요플레 현상도 다른 틴트들에 비해 굉장히 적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제품이었어요. 그다음에 045 로지 코랄 색상을 안쪽에다가 좀 발라줄게요. 이게 조금 저는 처음에 발랐을 땐 되게 신기한 제형이라고 느꼈어요. 왜냐면 지금은 진짜 촉촉하거든요. 근데 이게 3초 지나면 쫙 흡수가 돼가지고 완전 달라져요. 진짜 밀착력 있게 발라서 뭔가 이렇게 입술에 발려있다는 느낌이 안 들고 내 입술 같은 느낌. 진짜 신기한 제형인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하이라이터는 아, 새들이 너무 너무 찍찍대네. 오늘 하이라이터는 데이지크 하이라이터 1호 스노우 오로라 제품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코끝이랑 네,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이 났고 이제 머리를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는데요. 어떠신가요? 오늘은 약간 상큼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렇게 머리 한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평소에 제가 웜톤 화장을 요새 좀 안 하는데 다시 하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사용한 데이지크 모든 제품들, 네일 제품 빼고 모든 제품들이 지금 올리브영에서 선런칭 한다고 해요. 그래서 선런칭 특가로 할인 이벤트도 한다고 하니까 꼭꼭 여러분들도 가셔서 한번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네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꼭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다양한 프로모션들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